이거 보이시죠? 요거 기찻길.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가 기찻길이에요. 그러니까 기찻길로 해서 단절되어 있어서 건너가기 위해서는 저기 구름다리 있는데 나중에 한번 가볼 건데 구름다리로 건너서 뒤쪽으로 이동해야 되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 아파트 주민들이 그까지 걸어서 갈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걸어서 넘어가서 맛집이 많고 뭐 대규모 상권이 있다 하면은 걸어갈 수도 있는데 그 건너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더 낙후된 도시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넘어갈 이유가 없기 때문에 다 역 쪽으로 간다, 조방 쪽으로 간다 그 말이고, 오히려 뒤쪽이 딱 단절되어 있어줘서 저는 범일역 주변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단절이 안 돼 있으면은 덜 커질 건데 단절이 돼 있기 때문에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원래 사람은 게으르거든요. 절대 부지런하게 걸어서 저 뒤쪽까지 상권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재개발이 되고 재건축이 되고 뒤쪽이 단절돼주면 앞쪽이 더 커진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구름다리로 걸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위에서 봐야 좀 이해가 잘 가서. 와, 여기 잘 보이네. 단절되어 있어서 뒤쪽으로 넘어가기는 어렵다. 근데 뒤쪽으로 넘어가봤자 볼 게 없다. 그러니 이 재개발 입주민들, 새 아파트 입주민들은 맞은편으로 건너가거나 역 주변에서 뭔가 상권을 이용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 철도가 없어지고 공원화가 되고 하면 또 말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여기 기점으로 우측편이요, 범일 이 구역 재개발이고, 지금 좌측편 이런 데 있죠, 철거되어 있는 곳. 이런 데에는 이제 매입 시행 방식이라고 해서 시행사가 매입해서 부수고 아파트 짓는 방식입니다. 여기도 이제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비싸게 거래가 됐어요. 여기도 한번 가볼까요? 근데 이런 데에도 재개발이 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매입 시행 방식. 그러니까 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고 개인이 하는 건데 왜 여기를 매입했을까? 똑같습니다. 이유. 북항이라는 큰 개발 호재가 있으면서 역과 가까우면서 주변에 범일 이 구역 재개발도 예정되어 있죠. 분양가도 올라가죠. 그런 것 대비 여기가 상업지인데 주택지야. 상가도 많이 없어. 사업성도 잘 나와. 땅값도 저렴한데 서면이랑 가까워. 두 코스밖에 안 되거든요. 지어서 팔리겠다. 지어서 팔아도 되겠다. 돈 빌려서 일단 사자. 주변을 계속 동의서 받고 사고 부수기 시작한 거죠.